안녕하세요. 김종갑의 재테크 부동산입니다. 대세하락의 전조 징후만 알아도 나중에 성공 투자를 하는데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돼요. 첫 번째, 전세가와 매매가가 동반 하락하면서 갭이 좁혀집니다. 무슨 말이냐? 상승장에는 전세가도 오르지만 매매가도 올라요. 그런데 전세가가 이만큼 오르면 매매가는 이만큼. 전세가, 매매가 점점 벌어져요. 점점 격차가 벌어집니다. 이게 상승장의 패턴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상투, 여기 상투까지 지금 집값이 올라왔다고 사람들이 많이 말하죠. 상투장의 특징은 이제 하락밖에 없는데 과연 전조징후가 어떤 것들이 있느냐? 방금 말했듯이 전세가와 매매가의 갭이 좁혀진다는 거예요. 두 번째, 못난이 주택들이 상승합니다. 보통 우리가 좋은 주택하면 뭘 말해요? 아파트를 말하죠. 세대수도 많고 새 아파트. 이게 바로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로망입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주목도 못 받던 나홀로 아파트나 또는 비아파트, 도시형 생활주택, 빌라 또는 오피스텔 이런 것들이 주목을 받게 되네? 그전에는 사람들이 달라붙지도 않더니 이제 막 사람들이 그쪽으로 달라붙는 거예요. 왜 인기가 없었던 그러한 못난이 아파트들이 또는 못난이 주택들이 일반 사람들한테 인기가 높아지느냐? 바로 인기가 있었던 것들이 너무나 올랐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너무 집값이 비싼 거야 이게. 그러니까 그동안에 사람들이 막 돌아다닐 거 아니야. 상대적으로 싸 보이는 나홀로 아파트라든가 빌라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게 돼요. 자, 이게 바로 어떤 징조다? 끝물의 징조, 즉 대세 하락이 시작되는 징조예요. 세 번째, 자체 경쟁력이 좋지 않은 아파트들이 상승합니다. 경쟁력이 좋은 것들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한 거죠. 즉 로얄층, 중소형, 대단지, 새 아파트 이런 것들은 자체 경쟁력이 좋죠. 하지만 대형, 1층, 북향, 동향, 특이한 동, 지분이 너무나 적은 것들, 이런 것들은 경쟁력이 낮은 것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경쟁력이 좋지 않은 아파트들이 가격도 별로 안 올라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계속 이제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경쟁력이 좋은 아파트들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그 후발주자인 경쟁력이 좋지 않은 그러한 1층이라든가 대형이라든가 탑층이라든가 특이한 향, 이것들이 같이 덩달아 뛰는 거예요. 이것들이 계속 올라가는 징조가 부동산 상승장의 끝물이에요. 네 번째, 입지가 떨어지는 아파트들이 상승합니다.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여건이 좋지 않은 아파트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죠. 또는 아파트 아닌 것들이 뛰고 있죠. 이게 바로 대세 하락의 시작점을 말하는 거예요. 입지가 좋지 않은 곳들이 어디예요? 서울로 따지면 비교적 변두리 지역이 되겠죠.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도강이라든가 금천구, 구로구 이런 곳을 말하고, 경기도로 따지면 경기도 외곽 지역을 말합니다. 주로 유성도시에서도 바깥쪽, 파주 위쪽이라든가 동탄 남쪽, 뭐 인천 이런 곳들이 그동안에는 또는 투자성도 떨어졌었는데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가격도 오르고 관심도 높아집니다. 이처럼 평상시에 별로 거래도 없고 관심도 없었던 지역들이 계속 인기가 높아지고 있네. 이게 바로 상승장의 끝물이라는 거예요. 끝물. 이 끝물에는 좋지 않은 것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입지조차도 별로 선호하지 않는 곳들이 뛴다. 가구소득 대비 주택가격 상승률이 지나치게 높다. 이걸 PIR 규모라고 하는데, 소득이라든가 물가 이거에 비해서 주택 상승률이 너무 높아. 높아. 이게 바로 대세 하락의 전조징후예요. 대세 하락의 전조징후는 부동산 어디하고 맞닿는다? 끝물, 끝물. 부동산 끝물과 맞닿습니다. 누가 이 시점에서 집을 찾게 되면 역시 어떻게 되겠어? 떨어지는 일밖에 없겠지. 당연히 이때는 몸살이고 이렇게 관망할 때입니다. 미분양이 증가하고 있고 청약 경쟁률은 낮아진다. 불과 한 3, 4개월 전만 해도요, 경쟁률 치열했습니다. 서울은 기본 50대 1, 100대 1, 가점도 65점, 70점이 넘어가요. 운 좋게 추첨에 바라봐도 이걸 완전 로또입니다. 서울은 다 셌어요. 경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이기 신도시 서울에서 가까운 곳들은 기본 50에서 100대 1이에요. 역시 65점이 넘어가요. 가점도. 비조정지역, 인기 없는 지역도 미달이 잘 안 나요. 이런 시대였는데 지금은 대장지구 아시죠? 판교 있는데 거기 인기 상당히 미래 전망 괜찮은 곳이에요. 그런데 미달 난 거 아시죠? 거기만이 아닙니다. 이번에 광진구 거기도 미달 났어요. 서울이 미달? 세대수가 100세대도 아닌 기본 세대가 되는 곳이 미달 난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럼 왜 그럴까요? 이제 사람들이 심리가 얼어붙은 거예요. 아, 너무 많이 올랐다. 결론적으로 분양은 집값이 상승하느냐 하락하느냐의 바로미터입니다. 청약 경쟁률이 낮아지고 미분양이, 악성 미분양이 증가한다는 것은 집값이 떨어짐을 나타내는 전조 징후다. 계절적 성수기에도 거래절벽과 가격 하락이 이어집니다. 성수기라면 어때요? 보통 거래량 늘어나야죠. 그리고 가격도 올라가는 게 보통 상례입니다. 그런데 2018년 9, 10, 11월 가을이잖아요. 그 성수기 보세요. 직전에 발표된 9.13 대책 이후에 이 성수기 때 오히려 거래량은 늘어나기는커녕 현저하게 줄었어요. 대책의 여파이기도 합니다. 줄어든 정도가 아니에요. 상승폭도 계속 줄어들더니 급기야 역전돼서 서울이 마이너스가 된 지 지금 3주째, 4주째, 5주째, 결국은 11주차 마이너스를 지금 달성하고 있어요. 성수기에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가격이 떨어진다? 그럼 어느 정도 거래가 안 이루어지느냐? 보통 서울 같은 경우 10만 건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고작 몇 천 몇백 건이에요. 서울 그 넓은 땅에서. 그럼 왜 안 이루어질까요? 살려고 하는 사람은 너무 집값이 많이 올랐어. 내가 잘못 잡았다가는 끝물 잡을 것 같아. 또 팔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세금 덩어리인데다가 아니야, 지금까지 조금 조정하다가 뛰고 조정하다가 뛰고 지금 계속 뛰어왔어. 이런 어떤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누구 말이 옳을지는 좀 더 기다려야겠지만 제가 나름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는요, 지금 대세하락의 전조 징후, 거래가 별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가격도 내려간다. 폭등의 불안감으로 예정 신도시가 늘어납니다. 집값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 국민들이 정부를 압박하게 돼요. 지금 주택이 부족하니 지어라, 지어라, 지어라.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나타난 게 뭡니까? 그래서 탄생한 게 제3 신도시입니다. 요즘 제3 신도시 기대감이 사람들이 높지가 않아요. 왜? 한 집값이 세 달째 떨어지다 보니까, 조정하다 보니까 이제 좀 시들해졌어요. 집을 막 지어라 이런 것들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세 달 전만 해도 왜 이렇게 뜨거웠을까요? 수도권에 세대수가 한 100개가 있다. 그러면 집은 100하고도 10개가 더 있어요. 110개. 10개가 남아돌아요. 집은 남아도는데 자꾸 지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뭡니까? 가진 자가 계속 가졌어요. 다주택자가 많다는 거겠죠? 지금 3기 신도시가 굳이 필요할까? 저는 개인적 입장에서는 필요 없다고 봅니다. 굳이 꼭 더 짓는다면 서울에 더 지어야겠죠? 실질적으로 작년 올해 입주하는 물량 어때요? 엄청나죠? 헬리오시티발 전세 대란 또는 매매 대란, 그리고 강동구도 지금 몇만 세대가 들어섰죠? 전세 대란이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계속 집값이 뛰었기 때문에 우리가 발견을 못한 것 뿐이었어요. 결론적으로 폭등 불안감으로 예정 신도시가 늘어나고 물량이 증가한다. 이게 바로 하락 징조를 나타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4에서 5년 대세 상승 이후에 3에서 5개월간 대세 하락한다. 하락장의 전조 징후입니다. 4, 5년 동안 계속 올라가기만 하다가 도중에 한두 달 꺾이기도 하고 계속 이렇게 올라가기만 했어요. 그러던 게 어느 날 갑자기 떨어졌는데, 보통 떨어지면 다시 또 올라가야 하거든요. 계단식으로. 근데 이번에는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정치에 딱 다시 더 떨어지기 시작해요. 상승장과 반대의 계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오르막 계단이 아닌 내리막 계단. 이것은 누구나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러한 그래프요, 그러한 차트입니다. 바로 지금이 상투장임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계속 올랐다가 처음으로 떨어진다는 건 왜 떨어지겠어요? 대중 심리가 그만큼 반대로 얼어붙었기 때문이에요.
대중심리가 얼어붙었는데 누가 집을 사겠어요? 이제는 집 사면 꼭지다, 상투다, 망한다. 이제 유언비어가 하나 둘씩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나치게 너무나 올랐어요. 오르면 조금 먹고 떨어지면 폭락하는 그런 투자를 누가 하겠습니까? 똘똘한 여러분들은 그런 투자를 하면 안 돼요. 거래량이 줄고 급매도 팔리지 않는다. 대세하락의 전조징후는 거래량도 많이 줄어들어요. 근데 급매도 팔리지가 않습니다. 우리 상승장에는 어때요? 4억짜리가 얼마까지 올랐냐면 보통 7억이나 8억까지 뛰었습니다. 그런데 8억이 문제가 아니에요. 두 배 뛴 게 매도 호가라고 있어요. 매물은 9억, 10억에 있는 거야. 근데 이것도 사는 사람이 있어요. 두 배 이상 많이 뛰었네요. 그러던 것이 불과 3개월 만에, 자, 시계를 돌려서 3개월 딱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떠냐? 뭐 12억, 13억에서 매도가가 돌던 게 최고가인 10억 거래되고, 그 다음에 9억, 8억, 7억 내놔도 입질조차 없습니다. 우리 낚시할 때 뻐끔 때 입질조차 없으면 얼마나 지루하고 힘들어요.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이에요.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움직이질 않네요. 고점이라는 걸 다 아니까 팔리질 않아. 지금 상투장에서 좀 더 내려오면, 이제 기다리면 내가 사야겠지. 근데 막상 또 내려오면 또 사지 않아요? 이 정도 가면 사야겠지. 또 이것도 안 삽니다. 아니야, 이 정도까지 내려오면 살 거야. 이것도 안 사요. 그러면서 하락장이 2년, 3년, 4년, 보통 3에서 4년 흘러가는 까닭이 바로 거기에 있어요. 정부 지지율이 하락하면 집값을 상승 반전하려고 노력을 하겠죠. 정부 지지율이 계속 떨어집니다. 실질적으로 왜 떨어졌어요? 한때 대통령 지지율이 80%까지 육박했었어요. 그런데 왜 지금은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 가장 큰 원인은 일반 서민들, 젊은 층들이 등을 돌렸기 때문에 그래요. 왜 돌렸어요? 집값 폭등 때문에요. 집값이 그냥 올라간 게 아니에요. 조금 올라간 게 아니에요. 오히려 박근혜 이명박 정부 합친 것보다 문재인 대통령 1년 반 동안 집값이 훨씬 많이 뛰었어요. 말도 안 되게 뛰었습니다. 4억짜리가 8억, 이거 말이 돼요? 10억짜리가 17억. 이러다 보니까 대통령 지지율이 계속 곤두박질 친 거예요. 정부가 이제 최근 발표하는 것들이 뭡니까? 공시지가 현실화. 공시지가하고 집값 차이가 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세금이 조금 걷히잖아요. 이걸 현실화시켜서 세금을 많이 걷겠다는 취지예요. 다주택자, 임대주택자 있죠. 이 사람들이 집값을 올리는 원흉이라고 생각을 해서 혜택을 대폭 줄이고 있습니다. 특히 새로 가입한 임대주택 사업자들에 대해서는 혜택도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이처럼 정부 지지율이 많이 하락한 상황에서 이걸 돌파하고자 그동안에 폭등시켰던 이 집값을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어요. 들리는 바로는 지금 30% 이상 뛰었기 때문에 적어도 20에서 30% 떨어져야 다시 이 강한 규제책을 풀지 않을까 다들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대중심리가 크게 꺾입니다. 이제 집 사면 망해. 이제 집 시대는 끝났어. 저출산이요 고령화야. 집이 남아돌아. 왜 사? 너무 뛰었어. 대출도 안 돼. 사고 싶어도. 이제 좀 한 템포 쉬었다 가고 싶어. 이런 사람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어요. 불과 반년 전만 해도요, 집안 사면 나는 쫄딱 망하고 상대적 박탈감, 빈곤감, 왠지 낙오자가 되는 듯한 그런 기분이었지. 근데 지금 어때요? 주변에서 집 살 의향이냐고 하면요, 이제 그전하고 완전 달라졌어요. 아, 너무 비싸다. 기다려야겠다. 이게 대세입니다. 대중심리는 그렇게 무서워요. 집값을 움직이는 쌍두마차가 있어요. 하나가 뭔 줄 아세요? 정부 정책입니다. 나머지 하나가 뭔 줄 아세요? 대중의 심리예요. 정부 정책은 집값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점점 강화하고 있고, 대중 심리는 집이 너무 올랐다고 점점 식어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대세 하락의 출발점이고 지금이 상추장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단면이 아닐 수 없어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났는데요. 이 대세 하락의 전조 징후만 제대로 알아도 나중에 바닥장에 전조 징후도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언제 팔아야 하고 언제 사야 하는지 이 부동산의 타이밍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김종갑과 함께 앞으로 쭉 부동산 여행을 떠나면서 승리를 쟁취합시다.